평일엔 출퇴근, 주말엔 차크닉으로 초소형 캠핑카 레비를 최소 1,000만 원대부터 전시 차량 특별 할인 판매가 진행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온티앤티 한재입니다. 다온티앤티의 초소형 차박용 캠핑카 레비 주시는 많은 사랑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성원에 힘입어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레비 2인승과 5인승을 동시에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뒤에 보이시는 이 두 차량이 바로 올해 아주 핫한 반응을 끌었던 레이 기반의 차박용 캠핑카 레비 2인승과 5인승 모델입니다. 오늘은 두 차량의 평탄화 작업을 직접 비교해드리면서 레비의 매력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 공통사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레비는 차량 길이 3595, 차량 너비 1595, 차량 높이 1800, 팝업 전개 시에는 2770의 제원을 가지고 있고요. 카파 1.0 가솔린 엔진과 함께 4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본 파워 뱅크 100A 배터리와 외부 전원 연결구, 배터리 게이지 등 기본적인 전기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와 변환형 수전, 수납장, 루프 텐트 등의 수납 공간 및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서 있으니 레비 귀여움이 두 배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박스 형태의 깔끔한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이 높은 차고로 넓은 공간감으로 사랑받는 이 레이 차량의 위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루프 팝업 텐트까지 장착이 돼서 두 배로 넓고 아늑한 차박이 가능해졌습니다. 옆쪽에 조수석 슬라이딩 도어 위쪽에는 2m의 어닝이 설치가 돼 있고, 그 아래쪽에는 외부 어닝 등이 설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도어를 개방하면 한 단계 더 넓은 캠핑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형은 크게 다를 바가 없는 2인승 레비와 5인승 레비인데요. 내부 역시 평탄화 후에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데일리카로 사용 시에 탑승 인원의 차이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같지만 다른 이 두 차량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인승 레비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1열 시트 뒤쪽의 공간을 전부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것이 2인승 레비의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한편 이 5인승 레비는 이렇게 2열 시트까지 뒤쪽에 마련되어 있어서 평소에는 5인승 데일리카로 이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시트 역시 저희가 특별히 제작한 특별 시트가 적용이 돼서 더욱더 안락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하는 5인승의 레비 시트입니다. 그럼 두 차량의 침상 변환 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2인승 모델의 침상 변환 모습입니다. 2인승과 5인승 모두 약 1250에 2000의 싱글 침대 사이즈 침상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먼저 2인승 공간의 침상 공간 모습이고요. 다음은 5인승 모델의 침상 공간입니다. 역시 평탄했을 때의 모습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별히 이 5인승 레비의 경우에는 후측면에 보이는 이 포인트 수납함이 제거가 돼서 저쪽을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침상 위로는 루프 팝업 텐트가 설치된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팝업 텐트를 여는 데에는 전기가 사용되기 때문에 차량 키가 꼽혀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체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 키 적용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 스타트 버튼을 두 번 누르시면 key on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사이드 브레이크가 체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신 후에 루프 팝업 텐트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딸깍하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 들어 올리게 되면 팝업 텐트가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루프 팝업 텐트를 열고 나면 이렇게 넓은 추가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팝업 텐트 상판까지 설치해서 이 공간까지 막히게 되면 위쪽에는 총 1050에 1880 사이즈의 취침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레비 차량 한 대에 최대 4인까지 취침이 가능해집니다. 공간이 정말 넓죠? 옆쪽과 뒤쪽으로 이렇게 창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날씨가 좋은 이런 날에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차량 뒤쪽에는 이렇게 컨트롤 패널과 함께 배터리 상태 확인이 가능한 배터리 게이지, 그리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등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에는 220V 콘센트와 함께 옆쪽에는 USB 포트와 12V 시거잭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 편리한 전기 이용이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 옆쪽으로 이렇게 히터 토출구 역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뜻한 난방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2인승 레비 뒤쪽에도 컨트롤 패널과 함께 배터리 상태 확인이 가능한 배터리 게이지, 그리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20V 콘센트와 12V 시거잭, USB 포트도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2인승 레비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렇게 포인트 수납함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뒤쪽 공간도 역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팝업 텐트 안쪽에도 빠짐없이 220V 콘센트와 12V 시거잭, USB 포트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옆쪽에 히터 토출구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쪽에서의 사용도 문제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 전원 연결구는 이렇게 범퍼 하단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외부 전원 연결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외부 전원 연결구를 이용해서 외부 전원을 사용하게 되면 인버터에 상관없이 최대 4kW의 전력까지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서 전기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2인승 레비의 후면에는 이렇게 수납용 간이 서랍과 함께 변환식 수전이 역시 서랍 형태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5인승 레비의 경우에는 후면 슬라이딩 테이블과 함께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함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슬라이딩 수납함 공간에 비치된 테이블의 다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테이블에 장착만 하면 테이블이 완성이 되는데요. 2인승 레비와 동일하게 이 탈부착식 수전 그리고 이동식 개수대 설치가 가능해서 주방 공간 또는 세면 공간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형태는 다르지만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2인승과 5인승 레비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레비 2인승과 레비 5인승 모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레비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데일리카로도 부담이 없고 차박용으로도 손색이 없어서 모터홈 형태의 캠핑카는 부담스럽지만 차박은 하고 싶었던 차크닉 또는 차박 유저분들께 인기몰이 중인 초소형 캠핑카입니다. 다온티앤티 레비는 신차가 2인승 모델은 부가세를 포함하여 2,775만 원, 그리고 5인승 모델 역시 부가세 포함 2,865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 차량 특별 할인 판매가 진행 중입니다. 2인승 레비 전시 차량을 최저 1,950만 원부터 최고 2,450만 원에 합리적인 금액으로 판매 중에 있으니 좋은 가격에 레비 한 대 몰고 가세요. 앞으로도 저희 다온티앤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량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영상 댓글과 저희 다온티앤티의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다온티앤티 한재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